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어민이 매일 쓰는 생활표현 10개를 준비했습니다. 앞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알려드릴 건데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문장을 만들다 보면 나중에 여러분들도 원하는 말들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초보도 가능하니까 지금부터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세요. 첫 번째 문장은요. 한국에 와본 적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사람들을 만났을 때 Oh, Korea, I love Korea. 이런 식으로 요즘 한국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아지더라고요. 이럴 때 사용하기 좋은 질문입니다. 다 같이 영어로 해볼게요. Have you ever been to Korea? 네, 이 말을 눈으로 봤을 때 알겠네가 아니고 바로 내가 생각과 동시에 나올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확실하게 이해하고 그 다음에 많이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뭐뭐에 본 적이 있나요? 거기다가 와본 적이 있나요? 가본 적이 있나요? 까지 한다면 Have you ever been to까지 한 번에 외워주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이게 현재 완료로 예전부터 지금까지 해본 적이 있는지 물어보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ever를 붙여서 강조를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와본 적 있나요? 한 번이라도 와본 적 있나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뒤에 Korea 자리에 뭐 Japan을 넣으셔도 괜찮고요. Seoul, New York, 어떤 도시든 어떤 나라든 괜찮습니다. Have you ever been to Korea? 뒤에 단어만 바꿔서 사용해 보세요. 자, 이 문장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Have you ever been to Korea? Have you ever been to Korea? 계속해서 중얼중얼 소리내서 따라해 주시면 좋습니다. 한번 따라하고요. 나중에 헷갈리면 다시 강의를 들어주거나 아니면 그 문장만 따로 빼어서 연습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 문장은요. 매우 피곤해 보이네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영어로 한번 같이 해볼게요. You look tired. You look tired. 이거는 눈으로 보기에 상대방이 매우 피곤해 보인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들리기에 그런 게 아니고 추측하는 게 아니라 눈으로 딱 봤더니 다크서클이 이렇게 내려오고 축 처져 있고 이런 모양을 눈으로 확인한 거예요. 그래서 너 뭐뭐해 보인다라는 의미가 you look이 되는 거죠. 아주 피곤한, 매우 피곤한은 very tired. 너 매우 피곤해 보이네. You look very tired. 약간 걱정스러운 느낌을 한 스푼 담아서 얘기해 주시면 더 좋겠죠? 다 같이 해볼게요. You look very tired. 매우 피곤해 보이시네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저는 제 일을 사랑해요 라고 하고 있죠. 자신의 직업을 사랑한다는 감정을 듬뿍 담아서 얘기해 볼게요.
I love my job. 이거는 혼자 주문처럼 되뇌이기도 하는 말인데요. I love my job. I love my job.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나는 좋아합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I like보다 좀 더 강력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무엇을 사랑하냐면 my job. 내 일을 사랑한다. 여러분들도 좀 하기 싫어지거나 뭔가 이렇게 스스로 뭔가 위안이 필요할 때 외쳐보세요. I love my job. I love my job. 제 친구는 야근할 때 이 말을 계속 되뇌이면서 파이팅하자 이런 느낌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다 같이 해볼게요. I love my job. 저도 여러분에게 영어를 알려드리는 제 일. I love my job. 정말 사랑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비타민 먹는 거 잊지 마세요 라고 하고 있죠. 저도 비타민이나 약 같은 걸 먹는 걸 항상 깜빡하거든요. 그렇게 깜빡하는 사람에게 해주면 좋은 말이죠. Don't forget to take vitamins. 비타민이 아니라 vitamins. 이렇게 발음이 살짝 달라져요. Vitamins, vitamins. 이렇게 따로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앞에는 패턴 영어 책에도 등장한 게 나와 있네요. Don't forget to. Don't, 뭐뭐 하지 마 라고 하는 거죠. Forget to, 뭐뭐 하는 걸 잊지 마 이런 표현이 됩니다. Don't forget to를 한 번에 외워주셔도 좋아요. 네, 뭐 문 잠그는 거 잊지 마, 아니면 가스불 이거 잠그는 거 잊지 마 등등 평소에 조심하면 좋을 것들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비타민을 먹다인데요. 네, 비타민 같은 걸 섭취한다고 할 때는 eat이 아니고 drink도 아니고 take를 사용합니다. Take vitamin 혹은 take a medicine 이런 식으로 약이나 비타민을 먹다를 표현해 줄 수 있는 거죠. 덩어리로 한 번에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뭐 하나를 아니고 여러 알을 먹는다면 복수 형태로 take vitamins 이렇게 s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두 가지 의미 단위 떠올려 주시면 돼요. Don't forget to 이거 하나랑 take vitamins 이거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되겠죠? 다 같이 해볼게요. Don't forget to take vitamins. 네, 한 호흡에 가셔야 됩니다. 한 의미 단위는 한 호흡에. Don't forget to take vitamins. 중간에 살짝 공백이 있어도 되지만 이 한 의미 단위는 꼭 한 호흡으로 연습해 주세요. 그래야지 말할 때도 편하고 들을 때도 훨씬 더 편하게 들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문을 닫아 주실래요? 라고 부탁하고 있죠. 누군가에게 문을 닫아달라고 부탁한다면 Can you close the door? Can you를 사용해서 뭐뭐 해줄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두 가지 정말 많이 사용하죠. 내가 뭐뭐 해도 되는지 물을 때는 Can I? 뭐뭐 해줄 수 있어요? 라고 묻는다면 Can you? 그렇죠. 이 두 가지는 한 번에 기억해 주세요. 문을 닫다 close the door. 문 좀 닫아 주실래요? Can you close the door?
한 번 더요. Can you close the door? 이렇게 되는 거죠. 문하고 거리가 있는데 문 옆에 내 친구가 있네. Hey, can you close the door? 저기 문 좀 닫아줄래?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상상하면서 얘기해 보세요. 여섯 번째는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떤 새로운 물건이 있을 수도 있고요. 새로운 기기가 있을 수 있는데 이거 사용 방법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럴 때는 물어보는 게 최고죠. 영어로 How do I use this? How do I도 패턴으로 많이 등장하는데요. 하나씩 보면 how는 어떻게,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게 궁금할 때는 가장 앞에 강세를 주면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어디에 있지? Where? 무엇이지? What? 어떻게 해야 되지? How? 이렇게 바로 연결되면 가장 좋겠죠? 여기서는 do I를 넣어서 어떻게 제가 해야죠? 라고 묻고 있는 거고요. 뒤에는 use this, 이것을 사용하다. 두 개 합치면 어떻게 이거 사용하는 거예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네, this는 가까이 있는 거 가리키면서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손으로 가리키면서 How do I use this? 한 번 더요. How do I use this? 나중에 해외여행 가셔서 오, 신기한 물건인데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럴 때 혹은 뭐 호텔 같은 데 갔을 때 기계를 어떻게 사용하지? 그럴 때 가리키면서 How do I use thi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 뭐 먹을래요? 라고 묻고 있죠. 누군가와 식사를 하는데 이 무엇을 먹을 건지 물어보거나 뭔가 제안할 때 영어로 이렇게 합니다. What do you want to eat? 자, 이번에는 무엇이 궁금하니까 what. 너는 먹기를 원하니? 라고 물어보는 게 맞겠죠? Do you want to? 하고 싶어? 원해? 뭐뭐 하고 싶어? 전부 다 do you want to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먹고 싶어? Do you want to eat? 무엇을 먹고 싶니? 이게 바로 뭐 먹을래요? 라는 의미가 되니까 What do you want to eat? What do you want to eat? 이렇게 됩니다. Do you want를 사용해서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꼭 완벽하게 직역한다고 생각해서 뭐뭐 하는 걸 원하시는가요? 라고 하기보다는요. 뭐뭐 할래요? 이 정도 느낌으로도 많이 사용하니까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완벽하게 직역, 번역한다 보다는 이 상황을 이해해서 아, 이 상황에는 이런 말을 쓸 수 있구나. 계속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뭐 먹을래요? 다 같이 해볼게요. What do you want to eat? What do you want to eat? 여덟 번째입니다. 좀 더 천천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상대방의 말이 굉장히 빠르다면 얘기해 주시면 돼요. 상대방도 잘 모를 수 있거든요. 저도 한국어로 얘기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빨라지는 순간이 있는데요. 그럴 때는 이 말을 써주시면 됩니다.
Can you speak more slowly? Speak가 말하다인데요. 이번에 can you로 앞에 붙여서 can you speak? 말씀해 주실래요? 라고 하고 있고요. More slowly. 좀 더 천천히라는 게 되겠죠? 그냥 slowly라고 해서 천천히 말씀해 주실래요? 라고 해도 되지만 more 이거 붙이면 좀 더 천천히라는 의미가 됩니다. 빼도 상관은 없어요. 다 같이 전체 문장 해볼게요. Can you speak more slowly? 제가 만약 이렇게 엄청 빠르게 얘기한다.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Can you speak more slowly? 네, 외국 가셔서 이 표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Can you가 조금 더 공손한 느낌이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could you로 바꿔주시면 돼요. 혹시 뭐뭐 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돌려 말하면서 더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Can you speak more slowly? 더 공손하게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Could you speak more slowly? 이거는 탁 외웠다가 바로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요. 이해가 안 돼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뭔가 설명을 들었는데 이해가 안 되는 경우는 당연히 얘기를 해야겠죠. 그래야지 상대방이 더 자세하게 하면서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잖아요. 영어로 해볼까요? I don't get it. Get, 이거는 뭔가 얻거나 받다라고 할 때 사용할 수 있지 않나요? 그런 의미가 가장 많이 사용하지만 또 이해가 되다라는, 이해하다는 의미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두 개는 외워주시면 좋아요. I get it이랑 I don't get it. 뭔가 들었을 때 아, 이게 이해된다. 이해 안 되는데? 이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막 설명해 드렸어요. 자, 이 문장은 can you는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아시겠어요? 라고 하면 여러분이 알겠으면 I get it. 잘 모르겠으면 I don't get it. 이렇게 두 가지 한 번에 나올 수 있게 연습해 주세요. 그리고 10번째는요. 관심 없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어떤 주제나 제안을 했는데요. 네, 근데 그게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이럴 땐 영어로 어떻게 한다고요? I'm not interested. 보통 be interested in 이거 많이 기억하실 건데요. 그래서 패턴도 있죠. I'm interested in 그 다음에 blah blah. 나 이거에 관심 있어, 저거에 관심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뒤에 빼고 그냥 I'm not interested 혹은 not 빼고 I'm interested. 그러면 상대방이 말한 그 내용, 거기에 관심이 있거나 없다는 말이 되는 거죠. 굉장히 짧게 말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한 번에 말할 수 있게 연습해 주세요. I'm not interested. 제가 만약 여러분에게 다음 주에 뭐 등산을 가는데요. 저기 높은 산에 올라가서 우리 같이 영어도 공부하고 이렇게 저렇게 하죠 라고 했는데 여러분이 산을 정말 싫어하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관심 없어요. I'm not interested.
I'm not interested. 조금 냉정하게 들릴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 친구끼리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 자, 마지막으로 퀴즈 드리도록 할게요. 조금 전에 했던 건데 기억나시나요? 긴 문장이 어렵다면 두 단어나 세 단어로 된 아주 짧은 것부터 먼저 내 걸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Thank you, nice to meet you 이런 말처럼 한 번에 툭 치면 나올 수 있게 큰 소리로 따라하고 한번 적어보시면 좋아요. 이렇게 오감을 사용해서 공부한다면 더 깊숙하게 이 문장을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